다음은요, 해외 아이디어 상품을 소개합니다. 예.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해외 아이디어 상품을 어디서 갖고 오냐면요, 외국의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입니다. 외국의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 가보면 정말 특이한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제가 이제 해외 아이디어 제품 말고 우리나라에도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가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아이디어 상품도 소개해 보려고 준비 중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짜잔, 네, 스마트 시계입니다. 요즘 스마트 시계 많이 있으죠? 오늘 저랑 점심 같이 먹으신 강의원님, 네, 강의원님도 손목에 스마트 시계를 하나 차고 있더라고요. 스마트워치 차고 있던데, 예, 갤럭시 워치였나? 스마트워치 차고 계셨죠? 아, LG 거 차셨나 보다. 네. 근데 요거는 바로 요드럽이라고 하는 제품이고요. 무전기가 된 스마트 시계입니다. 왜? 무전기가 된다는 게 뭘까요? 무전기가 어디서 쓰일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스마트폰과 연결돼서 전화통화를 할 수 있는 것들은 되게 많은데요. 이 요드럽은 좀 특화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특화되어 있냐면요. 바로, 네, 무전기 기능이 강한데 제가 소개했던 이유는 뭐냐면 바로 스키장에서 살 수 있습니다. 스키장. 저 스키 장갑에 딱 차고 있잖아요. 그죠? 스키 고글도 있고요. 네. 예, 스키용 고프로도 있네요. 그죠? 스키 장갑들이 이렇게 매칭이 되는 이유는 뭐냐면 겨울 스포츠 즐기는 사람들을 위한 요드럽이라는 스마트 시계입니다. 네. 모양이 좀 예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그 장갑 위에다 찰 수 있게 만든 거죠. 그래서 손목에 무전기에서 약간 투박하지만 성능은 되게 좋습니다. 음악도 즐길 수 있고 무전기처럼 연결도 할 수 있고, 물론 무엇보다도 방수가 되고요. 또 이 스마트폰을 쓴 사람하고도 이 그 스마트워치가 소통이 돼요. 그래서 젤로라고 하는 무전기 앱이 있어갖고 송수신기가 없어도 친구들과 무전기로 이걸 대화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화를 받거나 거는 등의 스마트폰의 기본적 기능은 당연히 하는 거고, 무선 호출을 받거나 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주로 특화된 게 이제 무전기 기능입니다. 무전기. 크다는 게 저 산속에서 크대요. 소리가 크대요. 근데 이게 꽤 많이 팔리고 있고요. 지금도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 당당님 얘기처럼 스마트폰하고 연동했는데 왜 음질이 무선기 품질이냐고 하는데도 물건이 팔리고 있고요. 설산에서 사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유용한 제품이라고 해서 소개해봤습니다. 다 뭐 쓸데가 있으니까 소개하고 있겠죠. 예. 예, 다음은요.